자, 오늘 태양광 인버터 어, 삼 점 칠 킬로와트급 솔라라이저 모델에 대해서 우리 기본 구성하고 이 요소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뚜껑을 열면 뚜껑 열수록 준비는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선 이 시스템은 뭐냐면 여기 잠깐 한번 보면 어, 아예 딱 저 글씨가 써 있네요. 어, 여기 알에스 사팔오, 아, 여기, 여기부터 에이씨, 그죠? 에이씨, 알에스 사팔오, 그 다음에 디씨 원 마이너스 플러스, 또 디씨 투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어, 디씨는 input side고요. 두 개까지 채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는 output side예요. 태양광 인버터니까 아, 에이씨인데 이 시스템은 지금 단상 인버터이기 때문에 예, 단상을 우리가 연결을 해줄 예정입니다. 단상. 어, 커넥터 모양을 잠깐 보면 여기 단상, 단상 커넥터고요. 예, 여기다 꽂을 수 있게끔 예, 이렇게 락킹이 되는, 아이고, 타입입니다. 락킹이 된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어, 풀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신 케이블이 있다 그랬고 디씨가 있는데 생긴 모양이 다른 이유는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잘못 꽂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플러스 마이너스 모양을 다르게 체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뭐 이런, 이런 모양이 되겠죠. 예, 여기 모양이 에, 서로, 서로 다른 모양을 꽂아서 디씨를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잠깐 어, 통신 쪽 케이블 먼저 잠깐 살펴보면 알에스 사팔오라고 하는 케이블이 지금 알티유로 알에스 사팔오 단자로 들어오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선 두 가닥이면 돼요. 예, 두 가닥이면 통신이 가능하고, 그럼 알티유가 뭐 하는 거냐? 예, 이 태양광 인버터에서 보낸 정보들을 가지고 어, 멀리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멀리 보내려면 이더넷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인터넷이 연결되는 곳이면 어디나 연결해서 태양광 인버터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서 어, 원격지에서 프로그램만, 어, 웹사이트만 알면 어, 모니터링이 가능한 그런 편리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알티유 모듈이다. 네, 일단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질적으로 들어가서 태양광 인버터의 어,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발전, 통신, 점검 이런 식으로 어, 심플하게 현재 발전 중이다, 통신이 되고 있다, 점검이 필요하다, 뭐 이런 개념만 지금 외부로 디스플레이가 되게 되어 있고요. 한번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어, 당연히 방수라든지 모든 처리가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 이게, 이게 혹시 실외에 설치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인클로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고요. 어, 방금 봤던 엘시디 화면을 중심으로 한 어떤 작은 보드가 하나 중앙에 놓여, 놓여져 있고 상당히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one board 개념으로 해서 어, 커다란 피씨비가 하나 보이는데요. 이 파란 초록 색깔 피씨비에 여러 가지 코일이라든지 대용량 capacitor라든지 이런 파워 부품들이 보이고요. 인풋 단자 이제 연결된 거 보면 에이씨 단자 지금, 어, 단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여기 색깔을 말하면 하, 어, 파란색과 흰색이 단상 에이씨고요. 그 다음에 요건 통신 케이블이라고 그랬죠. 통신 케이블 요, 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아까 얘기했죠. 빨간 색깔이 플러스, 까만 색깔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어, 내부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보시다시피 휴즈들이 있네요. 그래서 휴즈가 여기 옆에 보면 보이는나요? 이십 암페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암페어급 휴즈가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각각, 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에서 들어올 때 어떤 저 과전류라든가 과전압이 발생하면 어떤 보호를 하기 위한 그런 장치가 내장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두 개의 병렬로 들어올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단자를 따로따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모듈의 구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인풋 모듈의 구성을 두 채널로 들어오게 할 수 있다. 요, 요, 어, 컨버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두 채널에 각각 boosting이 있나?
네, 하나입니다.
하나 합쳐져서 결국 하나의 부스트 컨버터로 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합쳐져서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그 밖에도 여기, 에, 지금 이거는 이제 차단기 옆에, 옆에서 내가 아까 못 봤네. 이거는 지금, 어, 어떤 전체적인, 어, 개폐 차단을 할 수 있는 장치가 되겠는데요. 에, 이게 아마, 예, 이렇게 연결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해서 온오프를 시킬 수 있는, 즉 디씨 회로를 아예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결국은 이 안에서 하는 일은 뭘까요? 자, 디씨를 만들었다가 다시 에이씨로 내보내야 되니까, 어, 전력 변환 회로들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제어를 담당하는 씨피유들도 안에 있을 텐데 잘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안에 보니까 에스엠피에스도 약간 있는 것 같고 등등 이렇게 돼 있고, 또 한 가지는 여기 지금 보면, 어, 이게 어, 밑에, 밑에 히트 싱크 쪽을 좀 봐야 되는데 밑에서 살짝 좀 보여줘 볼래요? 네, 여기 보면 어, 보이시나요? 이게, 이게, 어, 바람이 통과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다. 그래서 바람이 통과하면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냉각을 시켜주는 거죠. 이게 지금 이 자체가 금속체이기 때문에 발열성이 우수할 거고요. 결국 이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을 어떻게 바깥으로 잘 빼내고 효율적으로 냉각을 시킬 것인가 하는 것인데, 안에는 지금 바람을 불어넣거나 하면 먼지가 들어가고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완전 보시다시피 밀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열은 어떤 바깥으로 뽑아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어, 여기, 어, 뒤에 이, 이 뒷부분에 있는, 어, 이런 부분에서, 어, 냉각을 시키기 위한 그런 구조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어, 보입니다. 아마 소자는 이 안쪽에 좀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디씨링크 캡하고 가장 가까운 데 있을 것 같은데.
네, 아이지비티는 여기 이제 달려 있고요. 이 밑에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아이지비티들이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결국은 아이지비티의 에, 그 casing이, 아이지비티의 케이스가 가장 열이 많이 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아래쪽 방열판에 잘 접착되어서 붙어서 열을 잘 빼낼 수 있는 구조, 그리고 그 아이지비티들이 어, 지금 이렇게 서 있잖아요.
단층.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뭐 이런 식으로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서 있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소자들이 어, 열의 흐름에서 봤을 때 어, 직렬 구조가 아니라 병렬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야 열을, 그러니까 찬 바람이 들어왔을 때 얘네들 식히고 빠져나가는데, 만약에 하나의 소자를 거치고 나서 또다시 다른 소자를 냉각시켜야 된다? 만약에 그러면 더, 더워진 공기가 들어갈 테니까 두 번째 소자나 세 번째 소자는 더 냉각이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병렬 구조로, 어, 잘 냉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에이씨단에 필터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보시면, 어, 이것도 지금, 어, 캡이고요. 이건, 이거는, 어, coupled inductor 개념인 것 같고요. 지금 그 다음에 뭐, 뭐 여러 가지 형태로 필터들이 존재하는데, 에이씨단의 필터는 상당히 그 부피도 크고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육십 헤르츠 쪽, 어, 필터링이기 때문에, 예, 그렇, 그렇고요. 어, 계통적으로, 어, 출력하는 파워에 있어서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서, 즉 고조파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엠아이 문제도 도전성 이엠아이를 감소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규정에 따라서 이런 필터들이 설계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예, 굉장히 심플하고 직관적이고 그 다음에 레이아웃을 잘 만들어서 어, 굉장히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이 가운데 있는 capacitor들은 뭐 하는 거냐? 어, 직류를 받지만 태양광에서 내, 어, 들어오는 태양광으로부터 태양광 모듈로부터 들어오는 직류는 전압이 가변합니다. 그래서 그 가변되는 전압을 boosting이라고 해서 boost converter라는 걸 이용해서 일 차적으로 승압을 시켜주고, 그 승압된 전압은 일정하게 유지를 한 다음에 다시 거기서부터 에이씨 전압을 합성해서 만들어내는 구조를 갖고 있는데, 이 가운데 단의 그 디씨 전압이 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디씨 링크라고 부르고, 그 디씨 링크에는 상당히 큰 용량의 capacitor를 달아서 혹시라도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파워와 나가는 파워의 어떤 밸런스가 어, 잠시 안 맞더라도 어떤 전압을 흔들리지 않게 좀 잡아주는 역할, 중간에 버퍼 역할 같은 걸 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이 capacitor가 상당히 또 이, 이, 이 안에서 신뢰성적인 측면에서 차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온도라든가 용량, 뭐 내압 상황, 지금 보니까 이백칠십 볼트? 그럼 직렬이겠네?
네, 이직렬.
네. 이직렬로 해가지고 어, 백오 도씨라고 온도, 온도 사양 써 있는 거 보이나요? 그래서 이 capacitor 같은 경우에 어, 온도 사양이 어, 높은 게 좋습니다. 현재 백오 도씨가 가장 높은 급, 급으로 알고 있는데, 예, 그래서 가장 높은 급의 예, 고압 capacitor를 쓰고 있다. 그것도, 그것도 전압이 모자라서 두 개를 직렬해서 쓴다. 그렇게 되면 어, 커패시턴스 용량은 절반으로 줄어들지만 어, 내압을 두 배로 올릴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어, 결국 정리하면 D, 디씨를 받아서 승압을 시킨 다음에 다시 에이씨를 내보내는 단상 삼 점 칠 킬로와트급 인버터이다. 그러나 그것들이 규정에 맞도록 인풋 측, 아웃풋 측에 여러 가지 보호장치나 어떤 필터링들이 필요하고, 그 밖에도 통신, 어, 그리고 어, 냉각, 발열 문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이 인버터에도 상당한 어떤 기술력이 예, 요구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태양광 인버터 단상용 계통연계 인버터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